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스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6단원 덧셈과 뺄셈 10을 이용하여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볼까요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80쪽 81쪽입니다. 1번 문제입니다. 10을 이용하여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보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녹색 동그라미가 5개, 주황색 동그라미가 7개 있습니다. 동그라미를 모으기 하여 10을 만들어 볼까요? 녹색 동그라미 5개와 주황색 동그라미 5개를 모으기 하여 10을 만들었습니다. 몇 개의 동그라미가 남아있나요? 2개입니다. 모으기와 가르기로 나타내 볼까요? 5와 7을 모으면 12입니다. 12는 10과 2로 가르기 할 수 있습니다. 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같은 방법으로 풀어볼까요? 먼저 녹색 동그라미가 9개, 주황색 동그라미가 8개 있습니다. 녹색 동그라미 9개와 주황색 동그라미를 모으기 하여 10을 만들어 볼까요? 녹색 동그라미 9개와 주황색 동그라미 1개를 모으기 하여 10을 만들었습니다. 남은 동그라미 몇 개인가요? 7개입니다. 모으기와 가르기로 나타내 볼까요? 9와 8을 모으면 17입니다. 17은 10과 7로 가르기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먼저 녹색 동그라미 7개와 주황색 동그라미 6개를 모으기 하여 10을 만들어 볼까요? 남은 동그라미 수는 몇인가요? 3입니다. 모으기와 가르기로 나타내 볼까요? 7과 6을 모으면 13입니다. 13은 10과 3으로 가르기 할 수 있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달걀이 모두 몇 개인지 알아보세요. 달걀을 동그라미로 나타내고 1번 문제에서 풀었던 것처럼 모으기 하여 10을 만들어서 문제를 풀어볼까요? 첫 번째 달걀이 6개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림에 하얀색 달걀이 8개 있습니다. 모으기하여 10을 만들어 볼까요? 왼쪽의 달걀은 빨간색 동그라미로 나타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에 하얀 달걀은 파란색 동그라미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먼저 4개를 모아 10을 만들고요. 남은 개수 4개만큼 동그라미로 그려 나타내 보았습니다. 남은 달걀은 몇 개인가요? 4개입니다. 모으기로 나타내 볼까요? 6과 8을 모으면 14입니다. 달걀은 모두 14개입니다. 3번 문제입니다. 10을 이용하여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보세요. 녹색 동그라미와 주황색 동그라미를 이용하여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볼까요? 녹색 동그라미 9개와 주황색 동그라미 9개를 모으기 하여 10을 만들고 남은 동그라미의 수를 그림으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녹색 동그라미 9개, 주황색 동그라미를 이어서 9개 그려줍니다. 10을 만들고 남은 동그라미 개수는 8개입니다. 모으기와 가르기로 나타내 볼까요? 9와 9를 모으면 18입니다. 18은 10과 8로 가르기 할 수 있습니다. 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4번 문제입니다. 떡을 상자 한 칸에 한 개씩 담으면 떡이 몇 개 남는지 알아보세요. 그림 속에 녹색 떡이 7개 있습니다. 노란색 떡은 8개 있습니다. 10을 이용하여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볼까요? 그림을 그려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7과 8을 모으기 하여 10을 만들고 동그라미 그려 알아볼게요. 녹색 떡이 5, 6, 7개, 그리고 노란색 떡이 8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7과 8을 모으기 하여 10을 만들면 남은 동그라미 개수는 5개입니다. 모으기와 가르기로 나타내면 7과 8을 모으면 15입니다. 15는 10과 5로 가르기 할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 알아보라고 한 것은 떡을 상자 한 칸에 한 개씩 담으면 떡이 몇 개 남는지를 알아보라고 했죠? 떡을 상자 한 칸에 한 개씩 담으면 5개가 남습니다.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